안녕하십니까. 전국의 생생한 안전뉴스를 전해드리는 국민안전방송 진행자 신소입니다. 산후풍, 여러분들은 이 병에 대해서 어떻게 알고 계신가요? 우리나라의 수만 명의 여성분들이 고도 저체온증이라고도 불리는 이 산후풍으로 인해 정도의 차이는 있으되 큰 고통을 받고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중증 산후풍이란 약 삼 년여 동안 죽을 고생하시다 어느 스님의 도움으로 기적적으로 산후풍을 완치하며 현재 건강하게 삶을 영위하고 있는 분이 계십니다. 오늘은 산후풍이 무엇인지, 산후풍에 걸리면 어떻게 되는지, 또 어떻게 치유하셨는지 알아보기 위해 윤경숙 씨를 모셨습니다. 윤경숙 씨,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인터뷰에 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먼저 간단한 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저는 현재 경남 창원에 살고 있는 윤경숙이라고 합니다.
예, 윤경숙 씨는 산후풍에 대해서 설명 좀 해주시겠습니까?
네, 저는 중증 산후풍으로 고생을 하다가 완치된 지 한 삼 년이 지났고요.
네네.
투병 기간이 이천십삼 년부터 이천십오 년까지 약 삼 년 정도 되는데요. 그 이전에 살았던 제 인생이 별로 기억이 나지 않을 정도로 투병 중 고생 이루 말할 수가 없었습니다.
음, 네네.
네.
네. 그리고 산후풍이 증상이 너무 다양하고 고통도 심해서, 어, 같은 질환을 앓고 있는 환자분들 얘기로는 본인들 병에 대해서 남편도 모르고 자식도 모르고 심지어 친정 어머니도 몰라주는 병이라고 합니다.
아, 그 정도군요.
아,
네. 그리고 출산 이후에 이 병이 주로 오는데요.
네.
어, 또 다른 병으로 수술하고 난 다음에 그 수술 후유증으로 병이 오시는 분도 있고, 예.
아,
살면서 자기도 모르게 어느 날 갑자기 이 병이 온 사람들은 참 다양합니다.
아, 중증 산후풍의 증상이 어떻게 그렇게 힘든 겁니까?
이 산후풍의 대표적인 증상이 환자의 몸이 얼음과 같이 된 상태로 이십사 시간이 이게 네, 이십사 시간 냉기가 이제 있고요.
네. 어, 냉동인간이네요. 네.
그 이십사 시간 냉기로 인해서 잠도 자기 힘들고 밥도 먹기 힘들고 그리고 일상생활은 거의 불가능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겠죠.
그렇겠죠. 아,
그 심지어는 삼복더위에도 집안의 모든 창문 열 수가 없고요.
아, 냉기가 도니까.
네네, 보일러 난방을 해야 되고요. 그리고 집안에서도 털모자에 귀마개, 마스크, 장갑, 어그부츠 등등 이런 걸 신고 달고 생활을 해야 했고요. 그리고 온몸이 마치 냉기가 블랙홀 같이 제 몸에 이렇게 빨아들어온 느낌이 들고요.
아, 네.
예, 주변 공기 온도에 따라서 제 체온이 변하면서 그리고 음식물을 먹어도 그 음식물 온도와 제 몸이 같이 이렇게 변하는 겁니다.
차갑게, 네.
아, 경험해보지 않으면은 참 이해하기 힘든 말씀인데요.
네. <laughs> 네.
그러게요.
어, 몸이 얼음처럼 된다는 것에 대해서 설명 좀 더 해주시겠습니까?
온몸이 그막 뼈부터 살까지 다 얼음과 같은 느낌이 들고요.
네. 우리가 그럼 뭐 고기 냉동 식품 사면 그 냉동,
네네네.
<laughs>
아,
똑같습니다.
그렇죠.
예. 제 몸이, 예, 제 몸에서 에어컨 바람이 나오는 것 같고요.
맞네요. 어.
예.
아.
아,
그래서 조금이라도 방심하고 만약에 음식물을 입에 딱 갖다 대면은 그 순간에 이제 온몸에 그 음식물 냉기가 그대로 들어옵니다.
더 차. 어. 참, 얼마나 고통스러웠을까요?
아.
그죠?
네.
네.
네, 그런데 산후풍이라는 게 참 희한한 게요. 냉기만 있는 게 아니고 열기도 이렇게 느껴집니다.
네. 어, 번갈아, 번갈아.
어, 그럼 우리가 온탕 냉탕 왔다 갔다 그러듯이, 어,
네네네. 이게 몸의 느낌이 참 묘합니다. 내 몸 자체는 얼음처럼 차갑게 꽉 차 있는데요.
네, 네, 네.
얼음처럼 차가운 냉기가 피부는 반대로 막 타들어갈 듯이 열이 날 때가 있거든요.
우리는 이해가 안 되는 부분입니다. 그죠? 예.
네네네.
<laughs> 냉탕 온탕은 가봤어도 또 이런 말은 처음 듣네요.
네.
네. <laughs>
그리고 제일 문제는 하루 종일 땀이 나서 그 땀이 온몸을 적시거든요.
네. 네.
그래서 그 땀이 또 얼음처럼 차게 느껴져 가지고 다시 그 냉기가 제 몸속으로 들어오는 겁니다.
아, 머리 감고 금방 나가면 왜 찬 거에 갖고선
예, 예, 예.
네네네.
감기 들듯이.
네네.
아, 힘드셨겠네요.
그거하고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심하게 이렇게 냉기가 들어오고요.
네. 더, 그렇겠죠. 어,
그러니까 잠시도 가만히 있을 수가 없는 겁니다.
음,
왜냐하면은 하루 종일 땀을 닦아야 되고요.
음.
속옷부터 겉옷까지 수십 번을 옷을 갈아입어야 했습니다.
참 힘든 생활 하셨네요.
이게 문제는 사람들이 이렇게 따뜻하게 하면 되지 않느냐 하는데 산후병은
그렇죠.
음,
그렇지가 않습니다. 몸을 너무 따뜻하게 하거나 난방을 따뜻하게 하면은 이 땀 때문에 어, 견딜 수가 없고요.
음, 견딜 수가 없죠. 음,
그리고 온도를 차게 하면은 냉기가 들어와서 예, 견딜 수가 없고 정말 간단치가 않습니다.
또 추워서, 아,
이 병이.
그러네.
그래서 옷을 뭐 온도도 물론 이제 방안 온도도 그렇지만은 옷 또한 따뜻하게 입으면 땀이 더 나고요.
음, 음.
가볍게 입으면 냉기가 들어오고.
그러면은 어떻게 식사하실 때도 입맛이 정말 없으신 건가요?
예.
아니면 억지로 버- 드시는데 차가운 느낌이 들어서 못 드시는 건가요?
입맛도 당연히 이제 이런 중증 환자들은 다 아실 겁니다.
응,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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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어떤 병이든 중환자들은 입맛이 없어지지 않습니까? 저희도 마찬가지로 입맛이 이제 전혀 없는 상태가 되고요.
음, 음,
그리고 먹는 것 자체가 괴롭습니다. 왜냐하면은 그 음식의 냉기로 인해서 내 몸이 차가워지기 때문에 먹을 수가 없습니다.
그러게. 따뜻한 걸 드셔도 순간.
제대로. 따뜻한 거를 내 몸 온도에 맞춰서 먹기는 하지만 입맛도 없고 그리고 그 따뜻한 게 들어오면 또 땀이 나거든요.
음, 음, 네.
음식 온도도 어떻게 맞춰서 먹어야 될지 정말 예.
고통스러운 일이네요.
완전 지옥과 같네요, 진짜.
네네, 먹는 것, 자는 것, 그리고 생활하는 것 자체가 마치 하루하루 생존 게임 하는 것
음, 네.
그러니까.
같았고 지옥이 따로 없었습니다.
근데 추워서 덮으면 앉아서는 식사는 하시는 거죠?
네, 앉아서 먹기는 먹지만 뭐, 네, 도와줘야 먹습니다.
예. 그 옆에서 누가 이렇게 도와주시나요? 아, 음.
그리고 밤에 잘 때도 이불을 덮으면 땀이 더 나고 안 덮으면 냉기가 들어오고.
참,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한 견, 아, 진짜.
네.
그게 산후풍이라고들 하는가요?
어, 산후풍 종류 중에 이제 들어간다고 알고 있고요.
예, 의사가.
좀 가벼운 산후풍도 있지만 이렇게 심한 산후풍도 있다고 들었습니다.
음, 음. 그럼 과는 어느 과를 갔습니까?
네.
산후풍과 외에는.
모든 과를 다 가본 것 같습니다.
다 가보신 거.
네. 네.
대단하시네요. 더위와 추위의 고통을 동시에 받고 계시는데 참으로 힘들으셨겠어요. 그죠? 중증 산후풍에 아, 치료자가 없는 걸로는 알았었거든요. 근데 어찌 그 고생을 하면서 병원에 가서 치료를 받지 않았나요?
네네네. 많이 다녔습니다.
또 치료비가 없어서 병원에 가시지 못할 때도 있었다고요?
그렇진 않고요.
네.
어, 죽을 것 같으니까 돈은 걱정하지 않고 돈 생각은 하지 않고 일단 병원부터 갔습니다.
네.
예, 돈에 대한 고민은 이차적인 문제였고요.
아유. 네. 그래도 신랑을 잘 만났으니까 <laughs> 그렇지.
네. <laughs> 네네.
여자들 그렇죠. 미안해서.
그래서 온갖 병원에 다 찾아갔고, 뭐 양방, 뭐 한방 치료 뭐 다 해봤으며, 그리고 온갖 명약들도 다 복용해 봤고요.
음. 음. 아.
또 그것이 효험이 없으니까 각종 시술도 다 해봤습니다.
음.
그렇지만 소용은 없었습니다. 예.
네. 그랬군요.
그 다음에 몇 가지 시술도 처음에는 효과가 있는 듯 했지만 얼마 지나지 않아서 어, 차도가 없고 몸은 또 원상 복귀가 되더라고요.
음. 음. 음.
예, 그러면은
의식이 없고.
예.
구체적으로 어떤 시술들을 해보신 건가요?
어, 흔히 말하는 뭐 대체의학도 많이 해봤고요.
네.
음.
그리고 뭐 건강식품은 뭐 기본이고요.
음.
뭐 산산인삼부터 시작을 해서 온갖 약재들 그리고 뭐 기치료 그리고 여러 가지 치료들을 많이 했습니다.
그 홍삼 같은 것도 좀 많이 따려 드셨나요?
아, 홍삼 같은 경우는 아예 효과가 없었고요.
아주 그건 뭐 <laughs> 약도 아니네.
<laughs> 예.
<laughs> 그랬군요.
그러니까 주변에서 놔두는 어떤 저런 것들을 다 해보셨네, 결국은.
네네네. 홍삼도 물론 효과는 없었지만 많이 먹었습니다.
예. 그래요?
예, 종류별로 네, 많이 먹었고, 예, 녹용도 기본으로 계속 먹었고요.
보약도 드셨겠지? 녹용도. 아, 아, 그러셨군요.
예.
곰탕도 드셨나요?
아, 많이 먹었습니다.
곰탕 많이 드셨어요?
<laughs> 네.
네.
병원 치료하고 기타 등등 치료하고요.
예.
그리고 그리고 흔히 말하는 이제 기치료 같은 것도 해보고요.
네. 음.
그리고 천도제 등과 같은 이제 종교 행위도 많이 했습니다.
아, 그렇군요.
많이 했고, 혹시나 이제 또 정신적인 문제인가 싶어가지고 그쪽 방면으로도 진료도 해봤거든요.
네. 아, 그렇군요.
근데 이제 아무 이상은 없었습니다.
없다고 그래요?
예.
어,
근데 문제는 시간이 지나니까 증상이 이제 더 많아지고 심해졌습니다.
음. 어떤 증상이 많아졌어요?
귀도 이제 안 들리고요.
네.
이제 안면 마비 온 느낌이고 하루 종일 이명 증상도 생기고요.
아,
어,
네, 말도 잘 안 나오고 이제 발음도 잘 안 되고요. 눈도 잘 안 보였습니다.
음,
그리고 왼쪽 전신에 마비 증상이 오기 시작하더라고요.
음.
오.
네네. 그리고 이제 더 거기서 시간이 지나니까 한 번씩 의식이 없는 느낌도 많이 왔었습니다.
그렇겠죠.
예.
아,
저도 모르게 의식도 한 번씩 갔었고요. 그래서 그렇게 심각해지니까 치료 때문에 치료차 이제 머리도 삭발을 하였고 할 수 없이 예, 치료를 하기 위해서 삭발 상태로 있었고요.
음.
얼굴을 보면은 이제 그야말로 이제 창백하게 누가 봐도 중환자처럼 보여서 제 얼굴을 이제 보기 힘들어서 거울도 이제
음. 보기가 싫었겠네요.
음,
예, 보기
무서울
그러겠군요.
싫었습니다.
정도로.
예, 무서웠습니다.
아.
거울 보기가 무서웠습니다.
<laughs> 그렇죠. 너무 그냥 시퍼러둥둥했겠지.
예.
까맣고, 그렇죠?
네네네.
아, 병의 고통도 그렇지만 마음의 상처도 깊어지셨겠네요. 굉장히.
네, 정말 심했습니다.
네. 음.
왜냐하면은 백방으로 다 치료해봐 효과가 없고요.
그렇죠.
나름 이제 대한민국에 살 수 있는 방법을 다 써봤는데 고쳐지지가 않으니까 그러니까 매일매일 절망 속에 사는 느낌이었고요.
음. 음. 사람도 만나기도 싫고, 그렇죠?
사람은 꼭 만날 수가 없었습니다.
왜요?
외부인들하고 접촉을 하면은 그 냉기 때문에 예, 예, 저는 말을 해도 냉기가 들어오기 때문에 네네.
본, 본인의, 본인의, 어. 그렇군요. 그러면 차단을 그냥 해야만 하네요.
네네. 완전 차단을 해야 됐습니다. 외부와는.
어, 그렇군요.
예. 그리고 이제 저 같은 중증 환자는 냉수 한 잔 먹으면 간단하게 죽을 수가 있거든요.
음.
왜냐하면 이제 그 물 온도와 제 몸 온도가 똑같아지기 때문에, 네.
그렇죠.
그래서 죽을 생각도 하루에 몇 번씩 했습니다. 근데 이제 제일 힘든 것은 무엇보다도 이렇게 내 병은 전혀 낫지 않는다는 것을 제가 너무 잘 알게 된 거죠.
음.
또 아무리 애를 써도 현대의학으로는 치료가 안 된다는 것을 깨닫게 되니까 정말, 네, 정말 힘들었고요.
음. 누구 말을 해도 믿을 수가 없네. 그죠?
그걸 깨달으니까 너무 힘들었고요.
음. 음.
또 어떤 의사분은 이 병은 고칠 수가 없고 무덤까지 가져가는 병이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시간이 지나니까 갈수록 그게 정답이라고 느껴졌습니다.
그렇죠. 뭐 아무런 효과가 없으니까 뭐 그럴 수밖에 없고, 그렇게 희망이 없이 사셨던 분이 지금 제 앞에 이렇게 건강한 모습으로 <laughs> 또 인터뷰도 해주시고 참 이렇게 하는데, 어떻게 지금처럼 건강을 되찾으셨습니까?
음.
네.
햇수로 한 삼 년 전쯤이었습니다.
네네.
할 수 있는 건 다 해봤으니까 미련이 없더라고요.
음.
그리고 이제 그동안 치료비로 돈을 너무 많이 써서 이제 빚만 남편한테 예, 남기는 것 같아서 좀 미안하기도 하고, 그리고 더
음, 그렇죠.
음.
이상 치료는 제가 안 받겠다고 했습니다. 이런저런 이유로. 그리고 제 인생의 마지막이 이제 얼마 안 남은 것을 제가 직감을 했거든요.
아, 그랬군요.
예. 예, 이렇게 빨리 죽으면 이 지옥에서 제가 벗어나겠다는 생각이 또 들면서 예, 자포자기하면서 살고 있었습니다.
음. 음. 자포자기했네. 네. 네.
이제 그러다가 이제 어느 날 이제 알고 지내던 지인이 제 소식을 듣고 저희 남편을 찾아왔는데, 어, 그분 말씀이 살고 싶으면 다른 것은 소용없고 유산 스님을 찾아가라.
음.
그러면 당신처럼 답 없는 사람들은 낫게 해주신다. 이렇게 예,
아.
오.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아주, 어, 좋은 또 그 길을, 나을 수 있는 길을 또 이렇게 선정해 주셨네요.
네네네. 네네.
네.
그 남편은 그 말을 듣고 저보고 이제 한번 찾아가라고 이제 권유를 하더라고요.
음. 음.
근데 이제 저는 갈 수가 없는 게 이 말을 듣기 이제 불과 얼마 전에 어, 강원도 쪽에 이제 병을 잘 고치는 이제 아주 유명한 스님 계신다고
네.
음.
하더라고요.
아,
그래서 정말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으로
음,
그렇죠.
제가 절에 다니는, 예, 절에 다니는
찾아갈 수밖에 없죠.
음,
음.
사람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이제 그 절을 찾아갔었습니다.
음.
네.
한 달 반을 거기서 이렇게 먹고 자고 하면서 정말 많은 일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많은 치료와 그 스님의 기도와 많은 제도 지내고 했지만 어, 낫질
음,
차도는 안 나고, 예.
않았습니다. 예, 낫질 않았고요.
음.
그래서 절이나 스님에 대한 신뢰도가 없고 해서
떨어질 수밖에 없죠.
그렇죠.
<laughs> 네,
없죠.
예.
<laughs>
이번에도 낫지 않을 거라고
<laughs> 그렇죠.
생각한 거지.
생각하고 안 가겠다고 제가 했습니다.
그러면. 음, 네.
그리고 이제 제가 믿는 종교도 좀 따로 있고요.
음.
그리고 온갖 치료해서 안 되는데 무슨 수로 나을 수 있겠냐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또 솔직히 유산 스님에 대한 믿음도 별로 안 갔습니다. 왜냐하면 어, 예, 예.
한 번 속지 두 번 속냐? <laughs> 그런 식으로.
그 전에 다른 스님도
그렇죠.
네네.
그렇죠.
그랬는데 뭐 유산 스님도 뵐 수
네.
그렇죠.
있겠냐 그런 생각 들고, 그리고 이제 그 우리한테 소개해준 그분 말씀으로는 유산 스님께서 이제 치료했다는 환자들 사례를 얘기를 해주더라고요.
네.
근데 그 내용이 마치 이제 만화에서나 나올 법한 너무 환타지 같은 내용인 겁니다.
우리가 저거 피터팬이 뭐 뿅 해가지고 하듯이, 예.
예. 네네네. 너무 이제 너무 믿을 수가 없는 그런 내용이어서 제가
아, 음,
아,
도저히 믿을 수가 없다. 그래서 이제
음.
음, 음.
안 가겠다고 했습니다, 제가.
그럼 그 스님께도 치료받으러 가지 않으셨던가요?
아닙니다. 결국은 네, 그
가셨어요?
결국은 <laughs>
스님을 찾아갔었습니다.
어, 어떻게 결정을 하셨어?
네.
네? 네.
남편이 저를 이제 한 달 반을 설득을 했습니다.
아이,
네.
아, 남편의 정성이
고생하셨습니다.
네.
가득하네.
업어주셔야
그러니까요.
네네네.
되겠네. 네.
이게 죽기 전에 한 번만 가보자고 하더라고요.
그렇죠.
아이고.
근데 이제 남편 말로는 당신이 이제 걱정하는 돈을 유산 스님 안 받는다, 받지
음,
음.
않는다. 그리고 믿져봐야 본전이니까 한 번만 만나보자고 이제 애걸을 했습니다.
음, 음. 약을 거랬겠네.
예, 예, 애걸하는 바람에 제가 남편의 성의를 생각해서 한번 가보자고 결심을 했습니다.
<laughs> 네. 잘하셨네요.
아, 이제 남편을 업고 다니셔야 되겠네.
<laughs>
우리가 부인을 업고 다니는 것처럼.
네, 네. 네.
어, 그, 그러면은 그 스님을 찾아뵙고 그, 뭐야, 산후풍이란 거를 고치시게 된 겁니까?
그러니까,
네, 그 과정을 제가 좀 말씀을 드리면요.
음, 네네네.
이천십오 년 유월 구일에 마침 유산 스님께서 함양에 오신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약속을 잡고 스님 계신 곳을 제가 방문을 했습니다.
음, 네.
스님께 인사를 나누고 제가 그 자리에서 스님과 약간의 대화를 하다가 스님께서 제 병에 대해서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리고 나서 이제 일정이 바쁘신지 스님께서 가셔야 된다며
음,
음,
그 자리에서 일어나시면서 제게 이제 얼음 냉수 한 잔을 주시는 겁니다.
어, 네.
그리고 하시는 말씀이 나를 믿으면 이 자리에서 이거 다 마시고 못 믿으면 그냥 돌아가라고 하셨습니다.
음, 어유,
막막한 말씀을
<laughs> 네.
완전 결단이네, 완전히.
하셨네.
예, 예.
네네.
예.
또 먹기 전에, 먹으려면 먹기 전에 미륵부처님, 이 물이 내 몸의 모든 병이 약이 되게 해주세요 하는 마음으로 신고하고 먹으라는 것이었습니다.
음. 음. 음.
네.
음.
아,
<laughs> 아니, 저체온증으로 고생하는 산후풍 환자에게 얼음물을 주시라니요.
그렇죠. 얼음을.
아, 저도 못 믿겠는데요.
아니요, 독약을 주는 건 마찬가지네. 예, 예.
네.
네, 저도 속으로 저 물 한 컵이면 나는
음.
그렇죠.
바로 죽는데, 네.
바로 죽을 수도, 예, 예.
아, 저 스님이 지금 알고 하시는 말씀입니까? <laughs> 아니면 모르고 하시는 말씀인가? 어떻게 하지? 이렇게 생각하다가,
그렇죠.
아,
예, 예.
네네.
예, 갈등이 생겼네.
네.
아유, 네.
근데 이제, 아휴, 어차피 사는 게 지옥인데, 더
그렇죠. 맞아요.
뭐
살아나, 더,
음.
하나?
더, 예, 더 살아서 뭐하나.
아유, 포기하자.
한번, 예.
예.
스님 믿고 한번 먹자.
음.
네.
이렇게 생각했고요.
네.
그 사실 이제 이, 이런 일이 있기 전에도 냉기는 냉기로 다스린다면서
음.
아.
찬물 샤워하고 찬 음식을 먹으라고 하는 치료를 받은 적이 있었거든요.
음. 네. 이열치열이네. <laughs> 네.
근데 그때 이제 제가 거의 죽을 뻔했었습니다.
네. 아, 그런 경험이
오, 그런 적이 있었구나.
네네.
예.
있으셨군요. 그러니까 아무나 그게 해래서 말을 들으면 안 되네.
네네네.
네.
그래서 이제 이런저런 걱정을 하면서 아이고 죽으면 스님이 책임지시겠지 하고 그 냉수를 먹기로 마음 먹었습니다.
어. <laughs> 네. 잘하셨네요. 왜냐면 이 앞에 지금 계시잖아.
아.
살았잖아.
그렇죠.
<laughs> 네.
네.
근데 죽, 죽음이란 것을 두고 결심하는 그 절박함이 느껴지는데요.
네. 네.
그 냉수를 먹고 어떻게 되셨습니까?
그 스님 앞에서 제가 냉수를 마시려고
네.
네.
하는데 입에 딱 대는 순간 역시 이제 냉기가 퍼지려고 하더라고요, 몸으로.
아, 냉기가, 아, 예, 예. 예, 예.
그렇겠죠. 네.
그때 이제 스님께서 순간적으로 지적을 하셨어요.
네.
내가 말한 그 신고를 하고 먹는 것입니까?
네.
어,
그래서 제가 곧바로 이제 마음속으로 기도를 하고 먹었습니다.
음.
이제 미륵부처님, 이 물이 약이 되게 해주십시오 하고 이제 기도를 하고 먹었더니
음, 음.
네.
그 물이 이제 기적과 같이 아무렇지도 않게 그냥 시원하게
어, 그냥
오,
넘어갔습니다.
느껴졌어요?
네네. 그러니까 과거에 제가 아프기 전에 마셨던 그 느낌이었습니다.
어. 그 상황하고, 아, 그래요?
네네.
어.
아,
그래서 스님께서 어떻습니까? 하고 이제 물으시는데, 어, 제가 물맛이 너무 맛있고 시원합니다. 하여튼 이렇게 말씀드렸고요.
음.
음.
하여튼 그때는 너무 이상하고 희한하고 정말 신기한 경험이었습니다.
희한하다, 정말.
어유, 근데 저는 이제 듣고도 참 믿기 어려운 일인데요.
<laughs> 네네.
예, 예. 어.
네.
웃으시잖아. 이렇게 환하게 달덩이 같은 이분이 누가 그분이라고 생각하겠냐고.
그러니까, 네네네네.
네.
네, 근데 놀라운 일은 또
네.
그래요?
계속됐고요.
진행합니까?
오.
예, 이 탄 쏘시죠, 그럼.
네네네. 네.
네.
<laughs> 헤어지면서 이제 스님께서 갈 때는 에어컨 틀고 가고 윤보살은 집에 가서 냉수로 목욕하고.
<laughs> 네. 음.
아, 차를 에어컨 틀고 가라 이거죠?
예.
예, 예, 예.
네네네. 에어컨 한번 틀면은 저희는 바로 사단이 나거든요.
그렇죠. 예, 예.
네.
<laughs>
그동안 이제 저를 위해서 고생한 남편을 위해서 밥하고 청소하고 빨래하고 다 해보라는 거였습니다.
네.
아, 전혀 못했던 저거를 지금 이제 집에 가서
아.
네네.
해보시라는 거죠. 아, 예, 예.
아, 공, 공주가 이제
네네네.
음.
네네.
아내로서 활동을 좀 해보시란 얘기야. 아유, 네.
네. 그래서 스님 말씀대로 에어컨도 틀고 이렇게 남편과 저는 이제 집으로 오면서 아, 스님 시킨 대로 한번 해봐야 되겠다 이렇게 결심을 했습니다.
음. 네. 네.
이렇게 삼 년 만에 정말 처음으로 집안일을 한 것 같았습니다.
그래, 아내 노릇 하신 거야.
아,
<laughs> 네, 네.
근데 그것도 모두 냉수로 했고요.
오,
어.
정말 놀라운 일이거든요.
그렇죠.
저희들한테는.
음.
그리고 정말 살 것 같은 겁니다, 이게. 그리고 이제 이런 기적이 내 인생에 오다니 싶은 마음이 들고 하니까 너무 신기했고요.
아.
네.
일상생활이 되고 무엇보다 외출이 되니까 너무 좋았습니다.
그렇죠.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러셨습니까?
네, 외출을 전혀 못하고 병원에 갇혀있고 집에 갇혀있거나 이랬는데 외부와 전혀 차단되는 생활을 했었는데
네. 아, 그러.
그러니까 이게 지금 몇 년 만에 찾아온 행복이잖아요. 그죠? 참 저는 듣, 들으면서도 참 믿기지 않은데
네네네.
음.
그 이후에 산후풍 증상이 완전히 없어진 겁니까?
네. 아닙니다.
아니에요?
<laughs> 네.
네네.
<laughs>
아직은 남았어.
예, 계속 진행 중이시네. 예,
네.
네네네.
예, 예.
아,
그러니까 스님을 처음 한번 만나가지고 냉수 한 잔 얻어먹고 다 나서는 것 같으면서도
음.
뭔가 좀, 네.
잔여물이 남았어.
네, 뭔가 이제 뭔가 좀 남아있는 느낌이
예. 네.
음.
있었거든요.
아, 그 씨를 말려야 되는데.
네.
<laughs>
<laughs> 그렇죠. 네. 네.
스님께서 모든 병엔 기가 달렸다. 그리고 매일 나는 미륵이다를 외우고
음. 음.
음.
미륵님처럼 닮으려고 노력을 해라 하시고,
네.
네.
그리고 음식 먹을 때마다 미륵 부처님 약이 되게 해주세요 하고 기도하고 먹으라고 하셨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마음의 문을 열고 스님 말씀을 잘 받아들이면 만병이 다 낫는다고 하셨는데, 문제는 제가 이제 그 이후에 이제 더 이상 스님 말씀을 못 받아들이고요.
아, 네. 네.
예, 받아들이지 못하고 저 혼자 고민을 굉장히 많이 했었습니다.
오. 왜 고민을 또?
아니, 왜 거기까지 갔다 다시 되돌아갑니까? <laughs> 참네.
왜 고민을?
네, 몸은 이제 정말 많이 좋아졌었거든요.
아, 네. 네.
예, 예, 예.
그런데 왜?
좋아졌었는데 제가 믿는 종교가 따로
예, 예. 종교 때문에.
아.
있어서,
야, 골수분자가 또 있었네.
예, 제가 믿는 종교가 따로 있어가지고 더 이상 스님을 믿고 따르기가 어려웠습니다.
네. 음. 네.
음.
그래서 괜히 스님 말씀이 마음에 이제 부담으로 되고요. 마음의 문이 이제 다 열리지가 않았습니다.
거야. 네.
그런데 스님께서는 이것은 종교의 차원이 아니니 상관없다고 하시더라고요.
음.
그렇지만 이게 저는 그렇지가 못했거든요. 그래서 한 달 정도 정말 수없이 고민하고 갈등했습니다.
갈등을
음.
네.
그랬군요.
그렇죠. 신념이라는 것이 바꾸기 힘들죠.
음.
우리가 태생을 바꾸기 힘든 것처럼 참 힘든데, 그럼 그 범인이 조금이라도 이렇게 좀 정리되셨습니까?
네네.
<laughs>
네.
예.
네.
결과적으로는 정리가 됐습니다.
네네. 아, 다행이네요.
예.
네.
아.
이제 어떻게 됐냐면요.
네네.
그 사연이 스님께서 이제 제가 사는 창원에 일이 있으, 있으셔가지고 오시게 되었거든요.
음.
한번.
네.
오신 김에 이제 제가 스님을 뵙고자 해서 카페에서 스님과 만남을 가졌습니다.
네. 음.
제가 다른 곳은 다 괜찮아졌는데 이상하게 에어컨 바람을 쐬면 또 냉기가 좀 들어오기 시작하는 거예요.
아, 아직은, 아, 예, 예, 예.
네.
네. 근데 그러니까 이제 스님께서 그걸 아시고 에어컨이 제일 잘 들어오는 자리에 앉으시면서 저를 옆에, 예, 옆자리에 이제 앉게 하시는 거였습니다.
<laughs> 또 테스트를 하셨구만. 네. 네네.
음.
그러면서 이제 스님 옆에 다 제가 딱 앉으니까 팥빙수를 대짜를 시켜주시더니
그 찬 거를.
오, 그 또 얼음으로 된 걸,
<laughs>
네, 네, 저보고 한 그릇 다 먹으라고 하는 거였습니다.
<laughs> 결국은.
아, my God.
아.
네.
네, 네. 물론 이제 그 전에 스님 처음 뵙고 난 이후에 제가 아이스크림도 종종 먹긴 했거든요.
음, 음.
아, 그렇게 이제 또,
되더라고요, 그게.
네, 네.
예.
됐지만은 팥빙수를 그렇게, 예, 많은 양을
그러니까요. 한 사발 그렇게.
주실 줄을. 네.
이건 무슨 마지막 만찬도 아니고.
한꺼번에, 예.
<laughs>
<laughs>
근데 이제 팥빙수 그 한 그릇을 다 먹었습니다.
어,
에어컨을 쐬면서 빵빵하게 에어컨 바람을 쐬도 아무렇지도
오.
아무렇지가 않아요?
않고, 예, 스님,
스님 안 드시고 혼자서만 드셨어요?
야.
어.
네네, 저 혼자 다
아니,
<laughs>
먹었습니다.
팥빙수 드시고 빵빵하게 틀은 에어컨 바람을 쐈단
그 에어컨 틀고.
네네네.
말이죠. 쏘여서.
음.
에어컨만 쐰 게 아니고 거기에 대해서 팥빙수 대짜를 이제 한 그릇 한 사발을 시켜주시면서 그걸 다 먹고 하라 하더라고요.
네. 그러게. 그 드시면서 이렇게 안 하셨어요?
네, 괜찮더라고요.
추워서?
어이구, 참.
그러니까 너무 또 신기하더라고, 이게.
신기하다, 정말.
예.
네.
그러니까 어떤 증상도 스님 옆에서는 다 괜찮은 겁니다.
이야.
예.
아, 참, 그 희한한 일이네.
그 기운이라는 거죠, 이제.
네네. 네네.
그죠?
그때 이제 스님께서 저한테 하시는 말씀이 더 이상 고민하지 말고 절에 와서 보름 동안 공양도 노릇이나 한번 하러 오시게.
어, 음, 음.
네.
어, 그렇죠. 그 값은 하셔야지. 예, 예, 예.
네. 보름 동안 지내면서 낫던 안 낫던 자네
네.
음.
알아서.
알아서 하게.
그, 그때 이제 그 테스트를,
아.
네네. 그렇게 이제 말씀하시더라고요.
아, 보신 거야. 음,
예, 저는 스님 만나 뵙고 이제 많이 나았지만은 계속 이제 고민과 갈등을 하니까 그 심적으로도 무척 괴로웠습니다.
음.
그래서 이제 그 자리에서 더 이상 시간 끄지 말고 이제 고민을 끝내기 위해서 공양도 노릇하러 한번 절에 올라가야 되겠다 결심을 했습니다.
오.
오, 큰 결심하셨네요.
네.
네.
절에 가서 낫던 안 낫던 사생결단을 이제 내보자는 심정으로, 예, 다음날 바로 올라갔습니다.
음. <laughs> 사생결단이요? 네. 아, 네.
어, 도착한 그날 저녁 스님께서 이런저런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네네. 어떤 말씀을요?
네, 그러니까 평소에 제가 이제 계속 듣던 이제 그런 스님 법문이셨는데요.
네.
이제 그런 법문이 그날따라 이제 가슴에 와닿으면서 제 마음이 열리기 시작했습니다.
음.
뭔가 이제 그 이전하고는 다르게 제 마음에 확 와닿았고요.
음.
예, 제 마음에 확 와닿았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유산 스님을 믿고 시킨 대로 열심히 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 네. 이제 본인의 이제 마음이 열리니까 이제 모든 저런 게 다시 이제 어, 찾아온 거네요, 결국은요.
네. 네네네.
네.
그렇게 이제 밤이 돼가지고 자리를 정리하고 이제 잠자리에 들었습니다.
음,
이렇게 다음날 새벽에 예불을 하기 위해서 이제 일찍 일어났는데 몸 상태가 완전히 달랐습니다.
음, 네. 음.
아, 전에랑 지금 이제 이렇게 깨었을 때랑,
네네.
그렇지. 스님 참 고생
아,
네네네.
많으셨네. <laughs>
음.
<laughs> 예, 몸이 너무 가볍고 홀가분했고요.
그죠? 네. 네네.
이게 스스로 이제 욕실에 들어가서 이제 거울을 딱 보니까 제 얼굴이 이제 마치 이제 달덩어리처럼 환하고 이제 빛이 났습니다.
예.
그 전에 환자 얼굴이 아니고
어,
네.
새로운 제 모습, 아,
네네. 물론 이제 스님 처음 뵙고도 얼굴이 또 많이 좋아졌지만은
음. 좋아졌겠지만, 네.
네.
이번에는 진짜 이렇게 달덩이처럼 환하게 빛이 나는 거예요.
음.
아,
그리고 이제 약간 남아있던 냉기도 느껴지지 않았,
느껴지지 않았고,
아, 이제 완전히 이제 거의
예, 느껴지지
완치가
완치, 아.
않았습니다.
됐다는 얘기네.
네네. 몸 상태가 완전히 확 바뀐
아, 확 바뀌었어요.
그렇죠. 그건 뭐 스스로가
느낌이었습니다.
어,
느낄 수 있는 몸이니까요.
네네네.
예.
예.
음,
그리고 이제 예불을 마치고 이제 아침에 이제 스님께서 어떤 말씀하시냐면은 자녀 화장했는가 하고 이제 예, 예.
네.
그렇게 물으실 정도로
그렇, 안색이 완전히
그렇죠. 예, 달덩이처럼
예, 예, 예.
바뀌었군요.
환해졌으니까 화장인 줄 알고.
어,
네네. 누가 봐도 화장한 얼굴처럼 그렇게
음.
음,
좋더라고요. 그리고 냉기도 전혀 느껴지지 않았고
음,
아.
에어컨도 그날 이후로 이제 아무렇지도
아무렇지 않고.
아유, 이야, 이거
않더라고요.
음, 야, 화팅이네.
완전 진짜, 예, 통일하는
와, 브라보.
예, 예.
것보다 더, 시- 음, 그렇죠.
정말 건강이 좋아진다는 게 얼마나 좋은 현상이에요.
맞아요.
어, 네.
네. 이게 완전히 다 나은 거였습니다.
음,
음.
예, 그때서야 제가 이제 스님 말씀이 이해가 됐습니다.
아.
그러니까 마음의 문을 열고 스님 말씀을 이제 그대로 받아들이면 다 낫는 것이었습니다.
음, 음,
스님께서는 이제 어떻게 말씀하시냐면 나는 병을 낫는 법을 가르치는 것이지 낫는 것은 환자 스스로가 낫는 것이다.
음, 음.
이렇게 말씀을 하시거든요.
그렇죠. 본인의 노력이 필요한 거네요.
그렇죠. 모든 게 마음먹기에 달렸고,
네, 그렇죠.
네네.
예.
마음의 병이라는 게 말인 것처럼. 예.
네네네.
음,
제 마음을 제가 스스로 열어야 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제가 스스로 여니까
그렇죠.
음,
스님 말씀 가르침이 딱 들어오고요.
그렇죠.
음.
예, 병은 또 저절로 또 낫, 낫는 거고요.
그래서 문이 열리는 거야.
우리가
<laughs>
네.
그러니까 하나를 열면 하나밖에 안 내고 열 개를 열면 열 개를 내는 것처럼.
그렇죠.
예.
네네. 제가 딱 마음의 문을 여는
아,
음.
것만큼
아,
음,
낫는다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그러니까, 그렇죠.
예.
어,
그리고 이제 이런 산후풍뿐만 아니라 어렸을 때부터 제가 이제 고질적으로 달고 살았던 위장병이나
음.
아.
변비나 뭐 기타 등등등이 다 좋아졌습니다.
오, 추가적으로 그냥 다 고쳐져 버렸네.
하나가 좋아지니까 장기가 다 좋아져.
네네.
예, 예, 예.
오장육부가.
네네네.
네, 예.
어, 음, 네,
십오 일 공양주를 하러 갔는데 절에 가서 이제 그렇게 금방 다 낫고 나니까 예, 낫고 나서 이제 삼 일 뒤에 남편이 와서 이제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음, 음.
아, 삼 일 만에 십오 일이 아니고 이제 단기로
네네네. 네네네. <laughs>
하산하라 하고
아,
네.
됐구나.
예, 남편이 저를 데리고 와서 이렇게 집으로 갔고요.
그렇군요. 음, 음, 음.
너무너무 감사했습니다.
정말 남편이 살리고 남편이 다 저렇게 해줬네, 결국은요.
그러네요. 물론 스님 대단하시죠?
예, 예, 그렇죠. 예, 얼굴.
그다음에 본인도 대단한 거고.
네.
그렇지만 남편은 더 대단, <laughs> 대단하신 거야.
그렇죠. 예, 결국 이렇게 만들어줬으니까.
최고로.
예, 예.
네, 거기까지 다 시중을 들었잖아요.
음.
네.
네, 윤경숙 씨의 그 산후풍 치유 과정에 대한 말씀을 잘 들었습니다. 끝으로 더 하실 말씀 있으면 좀 하시죠.
네, 제가 좀 정리를 해서
음,
네.
말씀을 좀 드리고 싶은데요.
네.
어, 유산 스님은 충남 서산시 운산면에 계시고요.
음.
아, 서산.
이렇게 저와 같은 중증 산후풍뿐만 아니라 이렇게 병원에서 치유되지 않는 원인 모를 수많은 병들을 이제 스님께서 물약자효 의통법으로 고쳐주십니다.
어.
좋은 일을 많이 하시네요.
네네.
예.
스님께서. 네.
이렇게 물약자효의 물약은
음.
예, 예.
말물자의 양약자, 곧 약을 쓰지 않는다는 뜻이고요.
아, 그렇죠.
자효는 스스로 자자,
아.
음,
효과 효.
아.
음.
이제 네, 스스로
스스로가 이제 이게, 아.
그렇죠.
낫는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물약자효는 약을 쓰지 않고 스스로 낫는다는
아, 통증. 음,
아. 음.
뜻이고요.
음,
스님께서는 이제 이런 물약, 물약자효 의통법으로 고쳐주시고요.
네네.
네.
그리고 스님께서는 이제 모든 병에는 기가 있다고 하시면서 그 병들이 스님의 말씀을 듣고 약을 쓰지 않고도 스스로 낫게 된다고.
아.
그러, 네.
저는 병고에 시달리는 수많은 환자들이
음, 네.
네네.
물약자효 의통법을 한번 체험해 보셨으면 합니다.
그러게요.
아.
저도 하고 싶네요.
네.
아유, 저도 산후풍 있는데.
네.
<laughs>
한번 꼭 좀 체험해 보셨으면 너무 좋겠습니다.
그렇죠. 왜냐하면
네,
네.
체험자니까.
<laughs>
네.
예.
그러게요. 네, 윤경숙 씨 아주 감사합니다. 이 방송을 청취한 중증 산후풍 환우분들과 각종 고질병으로 고생하시는 분들을 위해 정리해드리자면요. 첫째, 돈이 안 들어간다. 둘째, 특별히 먹는 약이나 식품이 없다. 세 번째, 본인 신앙관을 존중한다. 네 번째, 모든 병은 기가 있어 스님 말씀을 들으면 병이 치유된다. 믿져봐야 본전이다 생각하고 스님을 한번 만나보시는 것도 좋지 않나 생각됩니다. 지금까지 중증 산후풍으로 삼 년간 고생하시다 운 좋게 스님을 만나 치유가 되어 현재 건강하게 사회생활을 하고 있는 윤경숙 씨를 모시고 함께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